자, 안녕하세요. G4농부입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하우스 용 고추 육묘를 저희가 1월 3일날 저희가 이제 씨를 이 초기 튼 걸 뿌린 게 아니고 바로 직파, 바로 마른 씨 고추 종대를 상토에다가 저희가 흩어 뿌리기식으로 뿌렸는데요. 지금 오늘이 바로 이제 약 한 보름 정도가 됐습니다. 며칠 전부터 올라왔었는데 저희가 지금 상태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보세요. 예. 드디어 이 지금 하우스에는 지금 겨울인데도 이렇게 지금 봄이 왔습니다. 봄이. 야, 예. 보시면은, 야, 정말, 예. 자, 알알이 전부 다 얘들이 다 잘 올라왔습니다. 또 이게 또 한 해 또 2021년 또 농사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 농사를 지보면은 이렇게 지금 남들보다도 빨리 봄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정말 이게 행복한 그런 시간입니다. 야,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요게 이제 요렇게 지금 올라온 데는 좀 안쪽에 따뜻한 데에서 저희가 열선으로 잘 깔려 있는 데는 이렇게 좀 소복하게 많이 왔고, 그리고 바깥쪽이라든지 열선이 조금 더 차이 나는 데는 이렇게 차이를 조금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아직 안 올라온 거는 저희가 3, 4일 전에 먼저 씨를 뿌리고 나서 그 이후에 뿌린 거라서 아직까지, 예, 덜 올라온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지금 애들이, 예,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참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게 올라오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이제 고추 씨를 보시면 이렇게 뿌렸잖아요, 그죠? 고추 씨를 뿌리면은 이런 식으로 고추에서 이제 종자에서 뿌리, 보통 이제 촉이라 그럽니다. 촉이 터요. 예. 촉이 트면서 이렇게 뿌리 먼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콩나물 모양처럼 이제 떡잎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떡잎이 이렇게 나오고, 요 이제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이런 게 이제 맞춰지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기를 숙여 있던 것들이 고기를 들면서 이렇게 잎이 활짝 피면서 이제 얘네들은 이제 햇빛을 보면서 이제 광합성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쪽 자체 내가 지금 보시면은 열선이 깔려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바깥에보다도 빨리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희가 요거는 지금, 야, 지금 이건 아직 노지에 지금 할락하면은 지금 씨를 뿌리면은 빠른데 이게 어디 쓸 거냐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요거는 저희가 올해 비가림 하우스, 예, 올해 새롭게 작년 대비 워낙 자연재해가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일찍 해서 하우스에서는 조기 식재를 해야 돼요. 일찍 또 심어야 되고, 하우스 자체 내의 온도가 높다 보니까 일찍 심고 또 늦게까지 또 수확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자연재해에 웬만한 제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렇게 노지에 말고 하우스, 비가림 하우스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찍 고추 종자를 이렇게 뿌렸습니다. 요 시기 때는 바이러스성이라든지 여러가지 병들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저희가 면밀히 잘 살피면서 관련된 약제를 또 사용을 해서, 친환경 약제를 사용을 해서 깔끔하게 키워야 돼요. 요때 시기가 정말 중요해요. 요때 병이 오게 되면은 다시 씨를 부어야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온 출입하는 것도 좀 제지를 시켜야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온도, 요즘 갑자기 또 추워졌다가 따뜻해졌다가 하는 그런 시기다 보니까, 그리고 특히 또 물관리, 온도관리 잘 해서 계속 하루에 한 번씩 와서 관찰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진짜 뭐 집에서 애 키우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올 한 해도 더욱 열심히 저희가 또 해서 열심히 좋은 고추를 키워보도록 할 거고요. 요게 이제 곧 있으면 이렇게 지금 이 정도 올라온 애들은 이제 가식이라고 요렇게 지금 대가족이 형태로 되어 있는 애들을 각각의 집으로 다 이제 이동을 시켜줘야 되는 작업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서로 영양분을 서로 뺏어 먹으려고 싸우다 보니까 각자의 집에다가 포트에다가 하나하나씩 이식시켜주는, 가식 작업을 해줄 예정이니까, 그리고 이거 어떻게 또 중간중간에 자라는지도 제가 관찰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 설명해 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G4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